자, 포물선의 꼭지점이 원의 내부에 있을 때 A 범위를 정하래. 자, 일단 꼭지점을 구해야 되니까 y는 x 플러스 a제곱 더하기 2a네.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a, 2a예요. 이게 원은 얘는 x제곱 더하기 y 빼기 2분의 5의 제곱은 15 더하기 4분의 25인가? 자, 맞나 이거? 반의 제곱 2분의 5의 제곱은 4분의 25. 얘는 4분의 60 더하기 25니까 85. 자, 일단 그림을 한번 열심히 그려보면은 얘는 0,2분의 5 가 중심이고 반지름은 2분의 루트 85예요. 85가 얼마지? 9점 얼마 얼마잖아? 루트가. 그러면 9점 얼마를 4로 나누면 2로 나누면 4점 얼마잖아. 4점 얼마. 4를 빼면 이렇게 되는 것이고, 이 점의 좌표가 2분의 5 더하기 2분의 루트 85고, 이 점의 좌표가 2분의 5 빼기 2분의 루트 85예요. 근데 얘가 이 원의 내부에 있어야 되니까, 자, 우리가 할 일은 얘 자체가 뭐지? 얘를 x로 놓고 y로 놓으면 2a는 y고 a는 마이너스 x니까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2x예요. Y는 마이너스 2x란 직선과 y는 마이너스 2x란 직선과 이 원이 만나는 이 점이 존재할 거고, 이 점 사이에 있으면은 뭐다? 요 사이에 있으면 원의 내부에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 직선에 여기에 만나는 점의 좌표를 찾는 게 필요해요. 그러면 이제 뭐라? 이 직선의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 2x니까 대입을 하면 x제곱 더하기 4x제곱 마이너스 2x니까 더하기 10x 맞지? 마이너스 2x는 10x는 15, 5x제곱 10x 빼기 15는 0, x제곱 플러스 2x 빼기 3은 0, 1, 3의 위에 마이너스니까 x는 마이너스 1과 4, 1과 마이너스 3이에요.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이고 얘가 1이라고. 주의해야 될 게 뭐래요? A 범위를 구하는데 마이너스 3이 A가 아니고 X가 마이너스 3이에요.
맞나? 따라서 a는 3이겠지. 마찬가지로 여기가 1이란 말이 x가 1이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1. 여기서 a가 마이너스 x가 a라는, 마이너스 a가 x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여기에서 x 범위 구했다가 틀린다고. A 범위 구하니까. 따라 답은 a는 내부에 만나니까 등호가 빠지죠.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가 된다. 끝. 근데 만나는 전부 좌표 찾아서 그냥 범위를 찾아주면 된다. 마이너스 x가 a니까 x 범위를 구해서 마이너스 붙인 게 a 범위가 되네.